오늘도 귀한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감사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모두 감사해 절망 속에서 새 힘을 새로운 용기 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또 감사드리세 우리 주님의 은혜로 받은 구원을 감사해 주님께 감사해. 멋지지 않습니까? 전 아름답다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성도를 보는 것처럼 경이로운 것은 없습니다. 지금 바울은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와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뻐할 수 없는 환경인데 기뻐하는 사람 바울, 경이롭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하긴 빌립보에 처음 복음을 전했을 때 매맞고 옥에 갇혔는데 찬송했던 사람이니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항상 기뻐하고 감사했던 사람, 감사와 기쁨을 말했던 사람, 비결이 무엇일까요? 먼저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사도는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이 말은 내가 개인적으로 상대하고 있는 하나님을 말하며 나를 개인적으로 상대해 주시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바울 편에서 이 세상에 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고, 하나님 편에서는 이 세상에서 나는 바울밖에 바라보지 않는다 라는 표현입니다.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로다는 말을 바울은 입에 달고 다닙니다. 핍박자인 자신을 찾아오셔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알기에 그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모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기도 때문입니다. 기도할 때마다 내가 기도하노라, 이 말이 반복되지요. 바울은 늘 기도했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렀던 사람입니다. 혼자 살아갈 수 있다고 자부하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란 인간이 어떠한 경우에도 스스로의 힘으로 살 수가 없고 모든 경우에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살 수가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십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대신 살아주시는 것입니다. 염려도 어려움도 수고와 짐도 심지어 죄의 문제까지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맡기라 하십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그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바라보라 말씀하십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살아주시겠다는 다짐이십니다. 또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적 세계에 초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자리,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는 눈, 하나님의 힘, 힘을 덧입는 삶, 무엇보다도 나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과의 만남, 이 모든 것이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적 선물입니다. 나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서는 내 삶 속에서 일하신다는 이 신비의 확신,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세 번째, 복음 안에서 교제하는 형제자매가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오 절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처음 바울 사도가 빌립보 성도들을 만났을 그때부터 이제까지 바울의 생각 속에 머무는 사람들, 바울이 기도하는 사람들, 심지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고 그들의 성숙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사이, 성도 간의 교제가 있기 때문에 바울은 감사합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묶어준 것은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사건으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 아시아인과 유럽인, 가치도 다르고 살았던 환경도 다른데 복음으로 서로 교제하는 사이가 되었다는 것은 기쁨이고 감사입니다. 내 말을 들어주고 내 기쁨을 함께 나누어주고 내 기막힌 시련의 시간들을 함께 지낼 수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있다는 것은 나에게 큰 위로요 또 감사일 것입니다. 거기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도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과 지식과 총명이 풍성해지길, 선한 것과 악한 것을 분별할 수 있길, 진실하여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길, 의의 열매가 가득 맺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길 기도합니다. 좋은 것은 다 들어있다는 것, 것인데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다는 뜻입니다. 사도는 그렇게 그리스도의 마음에 담긴 사랑으로 성도를 사랑합니다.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삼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증인이시니라는 고백은 하나님께서도 바울의 성도를 향한 사랑을 인정하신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또 반대로 성도들은 처음 복음을 접한 그날부터 사도의 그 복음의 사역에 참여합니다. 사도를 위해서 걱정하고 사도의 사역에 물질로 헌신하고 기도로 돕습니다. 바울이 복음 때문에 옥에 갇혀있는 상황에도 기꺼이 참여합니다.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 됨이라. 성도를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는 사도와 사도의 그 모든 사역에 그 어려움에 동참하는 성도, 복음 안에서의 교제는 우리를 감사하게 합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개입하셔서 아름답고 귀한 열매를 맺어가게 만드시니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과 사도신경의 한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의 교제를 기뻐하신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서로 연약함을 위하여 기도하라 하십니다. 복음 안에서 서로를 도우라 하십니다. 그러면 감사가 더욱 넘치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은 시작과 끝을 책임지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육 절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교회가 존속되고 복음 안에서의 교제가 지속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이고 하나님의 섭리의 지혜와 능력 때문입니다. 사도가 지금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이유는 빌립보 교회 안에 갈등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도께서 급하게 편지를 쓴 것을 보면 지도급 여인들의 갈등이 사뭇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인간의 연약함과 연약함이 부딪히는 곳. 그래서 교회는 약하고 깨어지기 쉬운 유리그릇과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개인이든 교회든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의심 많고 쉬 흔들리고 아집과 욕망에 좌우됩니다. 악의 시험에는 또 얼마나 자주 넘어집니까? 그런데, 그런데 그런 교회가 깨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 세상 끝날같이 한결같으신 그 능력과 지혜로 교회를 붙드십니다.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연약함을 극복하고 주님 앞에 서도록 만들어 가십니다. 분열의 위험이든 죽음의 위험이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함께 하시는 곳에는 그래서 감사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또 성도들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함 중에서도 지지고 볶으면서도 복음 안에서 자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난 연약해. 하지만 난 시시하지 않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사람이거든. 이것이 우리의 당당한 고백이며 감사이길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 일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오늘 그 일이 내 안에 완성되어, 완성되었다는 보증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시며 성실하심이며 멈출 수 없는 사랑이시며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 함께 교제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 서로를 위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며 기도할 수 있다는 것, 또 우리의 연약함을 기꺼이 짊어지시고 반드시 은혜의 보좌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우리를 늘 감사하는 삶으로 바꾸어 줍니다. 우리를 어떤 상황에도 감사하는 사람이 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사랑을 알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아픔 속에서도, 어떤 갈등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 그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는 성숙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언제나 성실하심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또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붙여주셔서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전부로 하시는 하나님 안에 온전히 머물, 머물고 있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주어진 삶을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 오늘도 당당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